자, 그런데요, AB6IX가 이 무대 말고도 이 토크로도 주간아를 휘어감으려나 봐요.
어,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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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예. 이 셀프로필에 멤버와의 에피소드를 써달라고 했더니 동현 씨는 제주도 전웅 사건.
네. 야, 이건 파헤치고 싶다, 파헤치고 싶어. 여기 제목만으로도 궁금하게 하잖아.
그죠 그죠.
맞아요.
이 마치 약간 무슨 탐정 영화의 제목 같은 느낌이죠.
야, 제주도 전웅 사건. 야, 이거는 진짜 약간 흥미진진해, 약간 느낌이.
작년 여름에 저희 멤버들이 화보집을 찍으려고 제주도로 떠납니다.
어, 네네네.
촬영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다행히도 촬영 마지막 날에
어.
네.
같이 버스를 타고 숙소 앞으로 왔죠. 일어나야 되는데 일어날 수 없는 거예요. 너무 피곤해서.
피곤하니까. 어머나, 어머나.
그랬더니 웅형이 너무 착하게 야, 형한테 업혀 이러면서 자신 있게 아직도 기억이
우와.
어.
나는데 버스에 터벅터벅 내려가서 서요.
어, 남자, 남자, 남자.
아, 이렇게 해서?
어, 업혀.
업혀.
어, 야.
가지고 아, 형 지금 나 못 업는다. 내가 몸무게가 있는데 키가 백팔십이 넘는데 지금
야. 어.
오.
어.
괜찮아 업혀 이래요.
어.
진짜 업, 업힌다. 업혀 업혀 해가지고 진짜 살포시 이렇게 탁 그대로 텅
어, 어.
그대로 텅
어, 어.
어머.
그래가지고
그 현무암에, 현무암에.
네, 그래가지고 어 이거 왜 이래?
현무암에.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피가 이렇게 묻어가지고 <laughs> 피.
야, 지금.
어머, 피가 났다고?
야.
네.
어. 아, 진짜로?
다 흘렸.
여기서 여기서 철철 피
네, 여기가
어!
아, 정말?
까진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원래 제가 업히는 거였잖아요.
네.
제가 부축을 해서 갔어요.
아니, 아, 동현 씨가 피곤해서,
네.
죽겠는데, 피곤해 죽겠는데.
예, 피곤한 사람을 굳이 더 피곤하게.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다 씻고 잤어요.
응.
둘이 같은 방인데.
네.
네, 같은 방이었거든요.
아침에 눈을 떴거든요.
네.
피가.
그러니까 그 호텔 침대가 되게
아, 진짜로?
어.
흰색이잖아요.
하얗잖아요.
그게 뻘겋게 물린 거예요.
어머!
근데 여기서 미스터리가 하나 있어요. 침대가 두 개였거든요.
네.
근데 왜 내 이불에까지 피가 묻어 있었을까?
어머.
그리고 소파에도 묻어 있었고
왜 소파까지 묻어
야, 참.
<laughs> 되게 많은.
있었을까? 이게 미스터리예요.
야, 미스터리네.
야, 대박이다.
아니, 그 기억이 없는 거잖아요. 그 기억이. 돌아다니는 기억은 없는 거잖아.
아, 이제 앞으로 이제 전웅 씨는 누굴 함부로 업어주지 마세요.
그러니까 아니, 누가 누굴 업어 지금.
예. 그러게.
예, 딱 봐도 지금 동현 씨 체구가 훨씬 큰데 지금.
그래. 아니, 근데 너무 고맙다.
야, 에피소드 재밌네.
우리를 위해서 이야기 보따리를 하자. 예.